강변동숭교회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기쁜 주일이에요. 우리 함께 두 손 모아 기도드림으로 함께 예배드려요. 사랑의 하나님, 기쁜 주일을 허락해 주신 거 감사드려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하고 하나님의 예배를 너무나 사모해요. 이 자리에 모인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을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세요. 그 말씀 따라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용기가 이 우리 친구들에게 가득 넘쳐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이제 여름 성경학교가 다가오고 있어요. 여름 성경학교를 위해 준비된 찬양 율동으로 우리 함께 신나게 예배 드려요. 하나, 둘, 셋, 출발!
새롭게 새롭게 이롭게 이롭게 찾아보자 하나님 나라. 영원한 생명 주신 예수님 감사해요. 예수님 믿는 우리들은 기쁨이 가득한 새로움이. 하나님 나라가 지금 여기 있어요. 새롭게 새롭게 교회를 찾았다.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가 지금 여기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세상을 찾았다. 하나님 나라. 영원한 사랑 주신 예수님 찬양해요. 예수님 사랑 나눠주는 기쁨이 가득한 이로미. 하나님 나라가 지금 여기 있어요. 새롭게 새롭게 교회를 찾았다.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가 지금 여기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세상을 찾았다. 하나님 나라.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하나님의 뜻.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하나님의 뜻. 서로 사랑하여라. 함께 돌보아라. 모두 나누어라. 교회를 새롭게, 세상을 이롭게, 모두 하나님의 뜻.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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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뜻. 서로 사랑하여라. 함께 돌보아라. 모두 나누어라. 교회를 새롭게, 세상을 이롭게, 모두 하나님의 뜻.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하나님의 뜻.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하나님의 뜻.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하나님께 기도드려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 동안 사랑하는 선생님과 친구들을 지켜주시고 오늘도 이렇게 예배 자리에 모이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제 말씀 듣는 시간입니다. 전도사님이 들려주시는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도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더욱 커지게 하시고 하나님에 대해 알아가고 말씀을 배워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쑥쑥 받아들이는 시간 되게 하여 주세요. 하나님, 이제 여름 성경학교가 다가옵니다. 우리 친구들 여름 성경학교를 설레면서 또 기도로 준비하고 우리 친구들 아픈 사람 하나 없이 여름 성경학교에 다 참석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준비하시는 선생님과 전도사님에게 하나님 힘을 주셔서 우리 여름 성경학교가 잘 진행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쫑글쫑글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초롱초롱 두 눈을 반짝 뜨고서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이십팔 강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영원한 나라를 약속하셨어요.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성경 말씀 읽어요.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사무엘하 칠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와, 크고 멋진 궁전이에요. 제일 좋은 나무로 만들었대요. 엄청 튼튼하겠어요. 사람들은 아름다운 궁전을 보고 감탄했어요. 이 궁전에는 누가 살고 있을까요? 바로 다윗 왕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지켜주셔서 다윗은 많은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어요. 이제 다른 나라들은 이스라엘을 괴롭히지 못했어요. 이스라엘은 아주 평화로웠어요. 아름다운 궁전에 살고 있던 다윗은 언약궤가 있는 성전이 생각났어요. 나는 이렇게 멋진 궁전에 사는데 하나님의 언약궤는 천막으로 만든 성전 안에 있다니. 다윗은 언약궤가 천막으로 만든 성전 안에 있는 것이 안타까웠어요. 그래서 튼튼한 성전을 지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다윗이 나단 선지자를 불러 말했어요. 나단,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야겠어요. 다윗의 말을 듣고 나단이 대답했어요. 왕이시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무엇이든지 뜻대로 하십시오. 그날 밤 하나님께서 나단에게 말씀하셨어요. 나단아, 다윗이 성전을 지으려는 것을 알고 있다. 하지만 나의 생각은 다르단다. 너는 다윗에게 가서 나의 말을 전하여라. 나단이 대답했어요. 네, 하나님, 제가 전하겠습니다. 나단은 다윗을 찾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했어요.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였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다윗아, 내가 어떻게 왕이 되었는지 생각해 보아라. 다윗은 양을 돌보던 어린 시절이 생각났어요. 사무엘이 저를 찾아왔어요. 저에게 기름을 부으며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다고 했어요. 양을 돌보던 너를 왕으로 세운 것은 바로 나란다. 다윗이 대답했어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하셔서 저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주셨어요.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다윗아, 내가 다른 나라들과 전쟁했던 것을 생각해 보아라. 다윗은 블레셋과의 전쟁이 생각났어요. 생각났어요. 하나님께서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이길 수 있도록 지혜를 주셨어요. 나는 너와 함께하며 전쟁에서 승리하게 해주었다. 다윗이 대답했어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하시며 승리하게 도와주셨어요. 다윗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는 것을 확실히 깨달았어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하셨어요. 내가 지금까지 너와 함께한 것처럼 앞으로도 너와 함께할 것이다. 너의 아들이 왕이 되게 하고 성전을 짓게 하겠다. 그리고 이 나라가 영원토록 튼튼할 것이다. 아멘! 아멘! 다윗은 하나님의 약속을 꼭꼭 기억했어요. 다윗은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했어요. 하나님, 언제나 어디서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해요. 저희 아들에게 성전을 짓게 하겠다고 약속해 주시니 감사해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믿어요. 하나님께서는 다윗과 함께 하시며 약속을 이루어 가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와도 함께 하시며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에요. 우리와 함께 하시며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함께 따라해요. 우리와 함께 하시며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잘했어요. 우리 함께 두 손 모아 기도드릴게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영원한 나라를 약속해 주셨어요. 다윗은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믿었어요. 우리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